자, 다시. 네? Element는 요소지요? 근데 어떤 특정한 동물이 필요로 하는 요소들은 are relatively predictable 하다. Relatively가 뭐야? 아무도? 상대적으로라는 뜻이야. 그래서 어떤 동물한테 어떤 요소가 어떤 뭐 비타민 뭐가 뭐 나트륨이 뭐 이런 게 어떤 요소가 필요한지는 생각보다 상대적으로 예측 가능한 일이래. 됐죠? They are predictable. 그들은 예측 가능합니다. 아마 요소들이겠지? 요소들은 예측 가능해요. Based on the past. 과거를 기초로 해서. 그러니까 얘네가 처음에 어디서 기원했는지, 얘네 조상은 누군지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나 봐. 그지? 그다음 what an animal's ancestor needed가 그 한 동물의 조상이 what 무엇을 needed 필요로 했는지가 여기까지가 주어. 뭘 필요로 했는지는 셀 수가 없지? Is likely to be likely to인 것 같다라는 뜻이죠. 아하.
삼각대가 고장난 거예요?
어, 아니, 핸드폰도 좀 안 맞아. 얘 삼각대랑. 어. 핸드폰이 좀 큰 것 같은데?
어, 깜짝 놀랐네.
자, 뭐인 것 같아? What that animal also need. 그 동물이 필요한 것과 같아. 그래서 그 동물의 조상을 알면 이 동물이 뭐가 필요한지도 알 수 있다 라는 뜻. 그다음 답이 뭐였을까? 아, taste preference. 입맛 선호죠? 나 좋아하는 입맛이 있어. 맛이. Therefore, 그러므로 can be hardwired. 이거 너무 좋은 단어야. Hardwired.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뜻이야. 원래 wired 하면은 타고난이라는 뜻이 있거든. 날 때부터 그렇다라는 뜻인데 hardwired 하면은 선천적으로 그냥 무조건 그렇게 타고났다라고 강하게 말할 때 쓰는 말이기도 해. 알겠지? 자, 그래서 그런 taste preferences는 can be hardwired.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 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선천적으로 타고났다. 왜? 조상들이 그래서 유전적으로 그런 성질들이 다 내려온 거니까. 그 다음 consider sodium. Sodium 좀 생각해봐. Sodium이 소금인가 그럴 거야. The bodies of 몸체 terrestrial 지상의 vertebrate가 척추동물, 무척추동물은 인자만 붙이면 돼. 어쨌든 여기 육지에 사는 척추동물의 몸, including those of mammals, mammal들의 그러니까 포유류의 몸을 포함하여서 지상에 사는 척추동물들의 몸들은 tend to have 가지는 경향이 있다. 뭐를? A concentration of sodium을 가지는 경향이 있어. 그러면은 sodium의 농도지? 집중력 아니겠지, 여기서는? 이거 농도야. Sodium의 농도를 가져. Nearly 거의 50 times 50번 아니고 여기서는 50배. That of the primary producers. 그 primary 최초의 초창기에 producer 생산자의 그것보다. 이 그것은 뭐겠냐? Sodium 농도 아니겠어? 그지? Sodium 농도를 또 쓰기 귀찮아가지고 that으로 바꾼 거야. 그래서 원래 주된 producer였던 애들의 농도 on land 땅에서. 근데 걔네가 누구다? 콤마, 이거 동격의 콤마예요. 원래 땅에서 주된 프로듀서였던 식물의 그것보다. 그러니까 식물이 갖고 있는 sodium의 농도보다 포유류와 동물들의 sodium의 농도가 50배가 더 많았대. 그치? 근데 이거 복잡하게 쓴 거야, 그냥. 그다음 this is in part. In part는 부분적으로죠. 이것은 because 왜냐하면 vertebrate가 척추 동물이 evolved in the sea 바다에서 evolve 했기 때문이야. Evolve가 뭐라고? 진화하다죠. 그리고 so 그래서 evolved cells 그런 진화된 세포들은 dependent upon 한 세포들 의존하고 있는 세포들이지? 여기 선이 있지? The ingredient 그 재료들, 아, 성분들에 의존하고 하게, 아, 여기가 동사군요. 진화되었다. 자, 어느 재료들에 의존하게 진화되었다는 얘기일까? 바다에서 태어났으니 바다에 있는 ingredient들한테 의존하게 성장이 되었겠지? 그래서 그 재료들은요, were common 했어요. 흔했습니다. In the sea. 여기가 꾸며줘야 돼. 바다에서 흔한 재료였던 것에 의존하여 세포들이 진화했습니다. Including 포함하여 sodium 소금을 포함해서.
원래 포유류들은 바다에서 왔잖아. 그러니까 바다에서 살 때 거기에 환경에 제일 많은 소금에 익숙해지게 그 성분에 의존해서 세포들이 진화를 했던 거야. 됐죠? Remedy라는 단어가 있어요. Remedy가 원래 치료하다, 치유하다라는 뜻이야. 이것을 이런 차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보다 극복하기 위해서가 예쁘지 않을까? 이런 차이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치료하기 위해서 그 어떤 their needs for sodium과 available in plant 사이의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동물들은 지금 sodium이 50배가 더 필요했지. 그지? 식물들보다. 근데 그게 식물 속에 sodium이 이용 가능한 sodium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 근데 이 차이를 극복하고자 herbivore들은, herbivore이 뭘까요? 여기 첫 글자가 허브같이 생기지 않았냐? 이게 허브에서 나온 말이거든? Herbivore 초식동물. 이것도 다 알자. 뒤에 vore는 똑같아요. Omnivore. 잡식동물. Carnivore. 너네 cannibalism 뭔지 알아? Cannibalism이라는 말 들어봤어? 몰라? 그게 육족이야. 식이? Carni가 잡아먹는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carnivore 하면 뭐겠냐? 육식동물이겠지. 됐어? 그래서 초식동물은 모든 포유류들은 척추동물들은 sodium이 필요해. 근데 초식동물은 풀만 뜯어먹고 살잖아. 근데 풀 속에는 sodium 별로 없어. 그래서 초식동물들은 can eat 50 times more plant. 50배 많은 식물을 먹어야 됐대. Plant material까지가 하나군요. 미안. 더 많은 식물 재료들을 50배 더 많이 먹어야 됐대. Than 뭐보다? They otherwise need. 그들이 그렇지 않으면 필요한 것보다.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말은 소금이 아니었더라면, 소금만 뺀다면 필요했을 법한 양의 50배까지 먹을 수 있게 되었대. 그리고 eliminate 제거했습니다. The excess. 초과분은 제거했습니다. 그러니까 초과분은 먹고 쌌다 이 얘기지. 그 다음 or 아니면 they can seek out 그들은 seek 찾다 구하다죠. 찾아다녔어. Other sources of sodium 다른 sodium들을 찾아다녀요.
다음 the salt taste receptor는 그 짠맛 수용 기관은 rewards 보상해줘요. Animal 동물들을 for 뭐해? Doing the latter. The latter는 아셨으면 좋겠어요. The latter는 후자야. 후자를 하면 보상해줍니다. 후자가 뭐냐면 다른 sources를 찾아다니는 행동. 소금 다른 데서 얻어 먹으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했을 때 보상을 해줍니다. 그 다음 seeking out salt, 소금을 찾아다니면서 in order to satisfy, satisfy 만족시키다죠? 만족시키기 위해서요. Their great need, 그들의 엄청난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소금을 찾아다니는 후자를 했을 때 보상을 해줍니다. 내 생각에 이 글 뒤에는 어떤 보상을 해주는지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보상 얘기가 나오다 끊어졌어. 그지? 그리고 멈췄어. 이 글은 여기가 끝이 아닐 거야. 뒤에 더 있어야 돼. 자, 주제는 뭐냐면요. 동물이 특정 맛을 선호하는 이유는 조상에게서 나온다. 처음에 이런 얘기를 해. 필요한 요소는 predictable하다고. 왜? Past를 보면 알 수 있다고. Ancestor가 뭐가 필요했는지를 보면 이 동물이 뭐가 필요하는지 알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죠.
처음 다시 말씀해 주세요.
아, 처음 그냥 정리하는 거야. 아직 말한 거 아니야? 자, 처음은 조상이 필요했던 요소를 보면 무슨 요소가 필요한지 예측 가능. 여기서부터 본론이 시작돼. Taste preference. 좋은 얘기였지? 맛의 선호는 이게 내가 이 단어 좋다 그랬어. Hardwired. 선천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다. 선천적으로 타고났다. 그리고 제가 요 문장을 the bodies of, 아이고, 여기 the bodies of 요 문장을 밑줄을 쳐놨네요. 서술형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했던 건 요거 that of. 이 that은 sodium의 농도라는 뜻이었지.
그 다음, 봐봐. 중간에 태어난 곳에 따라, 태어난 곳에서 흔한 재료를 따라 진화했다. 이렇게 돼야 돼. 봐봐. 재료, independent on 진화. 자기가 살던 곳에서 흔한 재료에 따라서 진화했어. 됐죠? 그러면 마지막 요런 차이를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뭐 초식동물을 많이 먹어야 됐었어 라고 했지. 그래서 마지막은 요렇게 쓸게. 여기는 초식동물이 소디움을 채우기 위해 한 일. 제가 여기도 밑줄을 쳐놨어요. 요 문장까지 이렇게 노란색 두 문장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파란색으로 하는 곳들은 중요 단어 혹시 바꿀까봐 하는 거야. 자, 여기 파란색 단어들은 혹시나 단어를 바꿀까봐 아니면 요 파란색 단어들이 이 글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들이라서 고른 거거든? 근데 노란색 문장은 혹시 서술형으로 낼까봐 고른 거예요.
서술형 없어요.
혼나고 있어요. 여기까지 할게요.